노르딕후스.
북유럽에서만 자연이 존재하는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북유럽의 자연은 특별하게 느껴집니다. 그 이유는 북유럽 사람들이 자연을 대하고 같이 살아가는 생활 태도에 있습니다. 자신과 자손들이 살아갈 땅이란 인식과 자신들이 누리는 모든 것이 자연으로부터 왔다는 감사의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문화나 예술 분야를 넘어 대부분의 북유럽 삶에서 자연은 가장 큰 관심의 중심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을과 겨울의 자연은 그 나름대로의 아름다움이 존재합니다. 추위에 익숙치 않은 사람들이라도 북유럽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꼭 가을과 겨울의 북유럽을 방문할 것을 권합니다. 해가 급격하게 짧아지며 외로움과 고독이 함께 밀려오는 가을에는 오히려 더 차분하고 자신에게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인 것도 같습니다. 그렇기에 겨울로 접어들며 한 해를 마무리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강제성마저 느껴집니다. 그래서 보통 이 조용한 계절을 지나며 북유럽에서는 일의 결과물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새로운 일들에 대해 더욱 집중하고 나아갈 힘을 겨울이 가지고 있습니다. 가을 이벤트 중 가장 흥미로운 것은 모든 성인의 날이라고 부르는 죽은 자를 위한 기도의 날입니다. 가까운 묘지나 교회를 찾거나 차분히 집에서 먼저 떠난 모든 이들과 앞으로 떠날 자신을 위해 삶의 의미를 생각하는 시간입니다. 대부분의 묘지들은 환한 촛불로 장식되고 끝없이 찾아오는 행렬로 복잡합니다. 이날이 지나면 본격적인 겨울로 접어들며 스키장들이 문을 열기 시작합니다. 겨울의 북유럽 자연은 혹독하지만 사람들마다 온기가 있습니다. 일 년을 마무리하고 앞으로의 계획으로 누구나 충만해진 느낌을 받습니다. 아마 이런 문화도 따뜻한 봄이 반드시 다시 찾아올 것이란 믿음과 나름대로의 삶을 행복하게 지내려는 그동안의 경험에서 기인한다고 믿습니다. 어둠이 함께하는 겨울의 북유럽에서 오로라는 신비입니다. 대기 방전으로 비정형적인 빛의 무늬가 하늘에 펼쳐지는 북극권 특유의 자연 현상입니다. 대부분 지표에서 그리 높지 않은 곳에서 펼쳐지기에 백색의 눈밭과 오로라가 만나는 지평선은 경외감이 있습니다. 초록빛이 주로 보이지만 파랑, 보라, 적색이 섞이기도 하며 생김새도 너무 다양하게 생깁니다. 점심때 해가 지는 겨울의 긴 밤을 수놓는 오로라는 누군가에게는 아름다움을, 다른 누군가에게는 무한한 상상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겨울 도심의 생활에서도 자연은 존재합니다. 작은 공원이나 집안 화분에서도 자연은 느껴집니다. 이런 작은 것들이라도 내가 소유하고 내 맘대로 할 수 있다는 생각보다 나도 같이 살아간다는 자연주의적인 의식이 있습니다. 자연을 누구보다 사랑하는 북유럽 사람들이지만 자연을 진정으로 소유하는 것은 같이 살아가는 데 있다는 걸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노르딕후스 루크였습니다.